저는 수험생활이 많이 길었어요. 많이. 행정학은 이제 보는 관점에 따라 이게 A가 갈 답이 될 수도 있고 B가 갈 답이 될 수도 있는데, 공부하고 있었는데 내가 정신 들어보니까 어느 순간 막 이렇게 컴퓨터 게임방에 가고, 참고로 공무원보다 규정을 더 잘 아시는 분들도 많아요.
마지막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이제 수험생들을 위해서 또 한마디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. 예, 본인의 수험생활 이야기. 뭐 시간이 좀 흘러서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지만 어, 그래도 좀 예, 수험생들한테 좋은 얘기를 해줄 수 있으면은 좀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저는 수험생활이 많이 길었어요. 많이 공대고 제가 토목일 하다 보니까 이제 토목일이 저한테 안 맞는다, 안 맞다고 느끼고, 느껴서 이제 일 그만두고 나왔는데요. 일반 행정을 준비했었습니다. 공부를 하는데 아, 행정학이 이게 너무 <laughs> 어렵더라고요. 행정학이 이게 봐도 봐도 막 이해가 안 되고, 이게 하, 도대체 이게 학문이 맞나? 공부하는 그게 맞나? 이 체계가 없나? 이런 생각이 했는데, 공대는 이제 계산기 두들기면은 답이 이게 나와야 돼요.
그렇죠.
예, 정확하게 몇 점 몇 이렇게 나오는데, 행정학은 이제 보는 관점에 따라 이게 A가 갈 답이 될 수도 있고 B가 갈 답이 될 수도 있는데, 예.
정확하게 나오죠. 속된 말로 코를 걸면 코걸이고 귀 걸면 귀걸이 돼버리는 거예요.
예, 이게 사람 참 미치게 하더라고요. 저는, 저는 미치겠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갖고 이제 공부하다 보면은 공부하고 있었는데 내가 정신 들어보니까 어느 순간 막 이렇게 컴퓨터 게임방에 가갖고
<laughs> 스타크래프트 하고 있는. <laughs>
<laughs> 게임방에 가갖고 마우스랑 키보드를 두드리고, 두드리고 있었어요.
어, 순간
그러다 이제 저희 어머니 때문에 정신을 좀 차렸는데요. 이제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혼, 혼자 이제 외벌이로 키우셨어요, 저희를. 근데 강하신 분인데 어느 날 전화 오시더니 전, 전화로 이제 보고 싶다, 나도 많이 늙었나 보다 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음, 고생 많이 하셨겠네요. 예.
너무 충격받았어요. 어? 늘 저랑 같이 있을 것 같은 사람이 갑자기 언젠가는 내 곁에서 없어질 수도 있겠다. 사라지시기 전에 내가 좀 그래도 멀쩡히 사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? 이렇게 살아도 되겠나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런 생각을 들으면서 노량진에서 이제 거의 폭풍 눈, 길바닥에서 폭풍 눈물을 흘렸는데요. 그때, 그때 이제 정신을 차렸었던 것 같습니다.
이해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그 다음 해에 합격을 했는데요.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행정학 문제도 제가 보니까 이제 바라본 시각도 이제 익숙함으로 해결하는, 해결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계속 문제를 풀다 보면 이게 사람이 내는 문제라서 뭐를 어떤 유형인지 이제 풀다 보면 이해를 예측이 돼요.
그렇죠.
아, 이게 이거구나, 이게 저거구나 해갖고 출제자, 출제자 의도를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좋죠.
그래서 이제 예, 예.
예.
여러분들도 본인의 왜 공부를 해야 되고 왜 합격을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걸 근본적으로 한번 생각해보고 공부를 해갖고 공무원을 할지 말지를 좀 결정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예, 맞습니다. 목적이 있어야 돼요.
네, 네.
목적이 있고 내가 왜 합격을 해야 되는지 그것만 명확하고 하다면은 이제 그것만 보고 달려가면 되는 건데, 이제 공부를 좀 하다 보면 좀 뭐 속된 말 좀 느슨해지죠.
네.
음, 처음에야 뭐 삼, 사 개월이야 나도 뭐 죽자 사자 하겠다고 하는데, 시간이 지나면 나도 모르게 눈 뜨고 있으면 뭐 피씨방 가 있는 경우도 있고 뭐 당구장 가 있고 이런 노량진 보면 저도 그런 경우를 엄청 많이 봤습니다.
그쵸. 네, 후회됩니다.
<laughs> 그래도 어머니 한마디에 또 마음을 고쳐먹고 열심히 하신 것도 대단하신 거예요.
네.
어, 근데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있는 게, 그러면은 선택 과목을 행정학과 행정법을 하신 겁니까?
네네네.
어, 야, 네.
저희 때부터 선, 선택 과목이 생겼는데요.
정석이네요. 어.
예, 근데 이게 그, 이 지금까지 공부했던 걸 바꿀 수가 없어서 그냥, <laughs> 그냥 했습니다. 바꿀 수가 없었어요. 만약에 그거 하면 더 시험 수험 기간이 더 늘어날 것 같기도 하고.
아, 그렇죠. 새로운 과목 한다는 게 쉽지 않죠.
예. 나, 나중에는 이제 행정법하고 행정학이 자신이 생겼었습니다.
어휴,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벌써 시간도 많이 흘렀고 이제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셨는데, 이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은 저희 뭐 구독자분들이나 뭐 누구에나, 누구에게나 좋습니다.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일단 다시 한번 얘기를 하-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곧 골든 버튼을 받으실 유튜브에 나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다시 한번 영광이고 <laughs> 또 공무원 이제 거의 규정에 맞게 이제 집행하는 입장이잖아요. 거의 법하고 규정을 굉장히 열심히 보시고 파, 그걸 파하셔가지고 이제 거기 현실에 이제 맞게 이제 하는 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. 저는 생각해 보면 이제 공무원들 탁상행정이라는 소리도 듣고 입장 바꿔 놓고 얘기해보자는 사람들도 있고 현장에 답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. 그 자체가 저는 한마디로 풀면 이제 일반적인 상식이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반대편에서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규정하고 이런 거 몰라.
음, 그렇죠.
그래서 근데 상식적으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.
모르죠. 좋은 말입니다.
예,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규정만 너무 몰두하다 보니까 일반적인 이해, 일반적인 이해하는, 이해하지 못하는 결정이나 문서가 나오는 경우가 정도 있습니다.
가끔씩 있죠.
가끔씩 있습니다. 그럴 때 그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일하기 전에 상대편, 그러니까 일반인들, 상대편도 아니에요.
민원인?
상대편도 상대편으로 가면 치우칠 수도 있어요. 그냥 제삼자가 보기에, 일반적으로 보기에 상식과 눈높이에 맞춰서 한번 그 일을 바라보면은 이제 탁상행정, 뭐 입장 바꿔놓고 그런 얘기는 좀 덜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, 줄어들겠죠. 어, 진짜 좋은 얘기입니다. 왜냐면 우리는 말 그대로 당연히 공무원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해결하려고 하지만 민원인 입장에서는 이게 왜 그런지 모르는 거예요. 근데 설명을 좀 쉽게 풀어서 상식적으로 이게 맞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좀 돌아간다면은 충분히 민원인도 이해하고 공무원 입장도 이해해 줄 거예요. 근데 우리가 맨날 몇 조 몇 항에 의해서 음. 처리하겠습니다. <laughs> 민원인도 모르는 거지 뭔데 이거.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? 근데 이제 상식적으로 이렇게 하셨으니까 이렇게 됩니다라고 얘기해주면은 민원인도 아, 그래서 이렇게 되는구나 하면서 서로 또 소통도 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예요.
참고로 공무원보다 규정을 더 잘 아시는 분들도 많아요.
아, 맞아, 있어요.
예, 예, 예.
그런 사람 있어, 맞아. 음.
그래서 규정 잘못도 됐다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정확하게 알고, 정확하게 알고 규정은.
정확하게 좀. 음. 네, 아유, 오늘 어쨌든 이 먼 데까지 와주셔서 어, 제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곧 육아휴직 끝나면 다시 돌아가실 텐데 이 남은 육아휴직 즐겁게 행복하게, 그리고 이제 자녀분과 그리고 음, 재수씨하고 참 재밌게 잘 보내시고 마무리 잘 하시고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<laughs>
그리고 가끔씩 기회가 되면 좀 자주 좀 출연해 주세요.
예.
<laughs> 소재가 많이 떨어졌어요.
아, 저도 어, 이, 여기 유튜브에 대해서 굉장히 좀 생각해 본 게 있는데요.
<laughs> 어.
서울시에서 이제 그 좋은 정책인데 이제 홍보가 좀 안 된다거나 그런 거를 이제 이 유튜브를 제가 나중에 이제 그 업무를 하게 되면 이 유튜브를 통해 좀, 예, 홍보 그런 것.
음, 홍, 홍보. 음, 좋은.
그러면 이제 그를 수혜, 시혜받는 입장에서도 좋은 거고 저희도 홍보가 또 쉽게 되는 방법이 있는 것 같아갖고 유튜버님한테 좀 그거를 부탁드려서 한번 다시 출연할 수 있, 있지 않나.
음, 그렇죠. 어, 맞아요. 음. 아, 아, 저는 백 퍼센트 도와드리겠습니다. 왜냐면 이거 진짜 좋은 생각이에요. 요즘에 유튜버만큼 홍보하기 쉬운 게 없습니다. 음. 쉬운 게 없고, 어, 그리고 또 돈 아끼려면 충분히 아끼면서도 할 수 있는 거예요. 물론 돈을 많이 들이면 좋겠지만 또 돈을 많이 들인다고 무조건 그 효과가 나온 게 아니더라, 아니더라고요.
그렇죠.
정말 참신한 아이디어와 이제 뭐 카메라 찍는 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예를 들면 뭐 충주시 공무원처럼 돈은 크게 안 들지만 재밌게 찍으면은 누구보다 큰 홍보가 될 수 있는 이 유튜버이기 때문에 지자체에서 제가 보기에 이거 잘 이용해야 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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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쵸? 아, 예, 예, 예. 예. 음?
그렇다고 뭐 저를 뽑아달라는 건 아닙니다.
그렇죠. <laughs> 아니, 맞아요.
<laughs> 그런 건 아니고 좋은 것 같아요.
그 제가 보기에도 이제 서울시에서 유튜버 중에 거의 저희 제일 첫 번째 유튜버시고 제가 실력도 제일 실력도 제일 뛰어나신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그렇죠. 제가 거의, 거의 첫, 첫 번째 거예요. <laughs> 아, 그건 아닙니다. 그건 아닙니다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, 그리고 다음번에 또 출연해 주시고 오늘도 앞으로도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공무원을 알려주는 남자 엠씨 헨리께였습니다.